저도 처음 베트남에 처음 와봤는데 낯설기도 하면서 우리나라 조금 시골 온 듯한 그런 느낌?
네. 음, 음,
일단은 이제 베트남 여성분을 일단은 실제 가까이서 사진으로 말고 실제 가까이에서 사진이나 그런 영상을 통해서가 아니라 실제로 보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또 어떤 느낌일까?
음. 맞아요. 그럴 수 있겠다.
네, 그것이 좀 궁금해서 뭐 기대감을 갖고는 있지만 오늘 꼭 매칭이 안 되더라도 베트남 여성분들은 어떤 스타일이다, 베트남에 대해서 좀 공부하고 간다고 그렇게 생각.
네.
Em thấy anh đẹp hơn mọi người.
Đẹp trai hả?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나이가 이제 조금 들었어요.
네.
네, 40대라서. 그리고 이제는 연애가 아닌 결혼을 전제로 만나야 되기 때문에 저랑 성격이 맞고 그리고 가정에 충실할 수 있는 부지런한 착한 여성분을 만나고 싶어서 베트남 여성분들이 어떤지 주위에 좀 많이 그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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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활력이 강하다, 베트남 여성분들은.
네.
그래서 한번 만나보고 어떤 스타일이고 어떤 문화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일단 대화를 나눠보고 서로가 연락을 하다가 나한테 호감을 보이고 나도 호감도가 상승이 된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사귀어보자.
네. 네. 네.
그리고 사귀다가 서로 정이 들고 서로가 좋아한다면 혹시 결혼까지도 생각을 해보자.
네. 네. 맞아요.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 정도 보고 있어요. 서로 호감이 있다면, 인연이 있다면 서로 발전된 관계로 발전될 수가 있겠죠.
네. 네.
일단 궁금해요. 저도 멀리서 왔기 때문에 한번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고 잘 된다면 다음에는 데이트를 한번 해보고 싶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베트남 여성분들을 만나보지는 않았지만
네. 네.
이 친구가 그런 성향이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베트남 여성분을 만나본 결과 조금 정신력으로 좀 철이 좀 일찍 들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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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조금 생활력이 좀 강하다? 그렇게 느껴지고 특히 이 친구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니까 이 친구 마인드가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성숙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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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이는 물론 20대 초반이지만 우리나라 한국 여성들 30대 한 중반 분이랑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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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물론 외모도 굉장히 이쁘지만 마인드도 괜찮고 이분뿐만 아니라 다른 베트남 여성분도 이런 마인드라면 저는 베트남 여성분을 더 선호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Gái ở đất nước nào thì cũng có điều tốt và điều xấu. Nhưng mà ở Việt Nam thì tầm độ tuổi như em thì sẽ nghĩ người ta mình nhiều hơn. Bởi vì tầm độ 20 tuổi thì là vẫn là trẻ con đấy, thì không nghĩ đến kết hôn đâu, nhưng mà tầm khoảng 2 năm đến.
음.
물론 이쁘시고 미인이기도 하지만 너무 선해 보이시고요.
네. 네.
실물이 훨씬 이쁘시고 뭐라 해야 될까, 이쁘다기보다는 그냥 아름답다고 선하게 보이시는데 외모가 이쁜 걸 떠나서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그런 선한 표정이에요.
음. 네. 네. 아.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모든 남자들은 다 우리 란 씨를 보면 다 마음에 들어 할 것 같아요.
아.
Đẹp hơn ở ngoài.
뎁자야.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laughs> 아, 그러니까.
보이고요. 이 실물에 보면 화면에는 조금 이렇게 좀 퍼지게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실물은 얼굴도 진짜 조그만 하시고, 보세요. 손바닥만 해.
아니, 손바닥으로 다 가려줘.
다 가려져요.
깜짝 놀랐네.
얼굴도 조그만 하고 이목구비가 너무너무 뚜렷해요.
<laughs> 네.
외모를 떠나서 실물을 보고 이제 이야기를 좀 해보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네.
외모만 따지다가는 평생 혼자 살아야 됩니다.
네.
Thời trang của Hàn Quốc thì sẽ đẹp hơn ở Việt Nam.
아, 태야?
Rất là đơn giản nhưng mà nó vẫn toát lên cái sự kiểu cảm giác nó khác với
음. 네.
자만추란 말은 혹시 아시는가 모르겠는데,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는 만남.
음. 자만추.
친해지면서 대화를 하면서 친구가 되고 오빠가 되고. 이제 아쉬운 점은 제가 이제 한국에 있으니까 거리가 멀어서 자주 만날 수 없다는 것과 아직 제가 베트남어를 할 줄 모르니까 소통이 조금 매끄럽지가 않다.
네. 네. 어.
아무리 번역기가 잘 나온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바로바로 이렇게 감정이 와닿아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된다는 게 조금 아쉬워서 베트남어를 조금 공부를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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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khi gặp anh ấy thì cũng thấy hợp với người mình đang tìm kiếm.
음. 음.